대체 어떤 기본 윤리도 없는 놈이 윤리 선생님을 이 지경으로 만들어? 단지 재미로 잘랐다. 하필 살인사건 현장 CCTV 선을. 야, 이건 뭐 두 번만 재밌으면은 칼 들고 동네 전기줄 다 자르겠네 아주.
옷 벗을 준비나 해.
쑥스럽게 뭘 자꾸 다들 벗으래. 아니, 내 몸이 그렇게 궁금해? 어? 시원하게 한번 벗어줘? 너 진짜 옷 벗고 싶어? 아, 좀 그만 좀 벗죠. 아, 부담스럽게 정말.
내가 먼저 갖다 또 낼름 날로 두시게?
아, 말 참 이쁘게 하시네. 나는 날 음식 싫어해가지고 회도 잘 안 먹어요.
또 정직 먹은 거 아니고?
집에 밥도 많은데 내가 왜 정직을 먹어? 팀장님만 민주경찰 하세요. 나는 음주경찰 할 거야. 아우, 술 땡겨.
강호야, 무조건 감싸 안는다고 능사는 아니다.
아이, 그럼요. 아, 난 남자끼리 이렇게 앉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.
괜히 애 부추기지 말고 단둘이 잘해.
아, 예. 그 부추는 닭도리탕에. 아, 닭볶음탕인가? <laughs>
아휴.
그 인생 소독 좀 하고 살아라 임마. 응? 그 인생 자체가 세균 덩어리잖아 너. 너 일로 와 너. 어? 아주 그냥 뺨따구에 마블링 좀 심어주게.
PD로서 제 촉으로는 이거 보통 사건은 아닌 것 같아요.
온이 어디 가면 만날 수 있니?
몰라요. 말하면 죽는다고.
온이 형은 진짜 무서운 형이에요. 진짜 도깨비처럼.
준이 형한테 들켰다고요! 119! 119!